중국산 철강재 수입이 늘어나면서 지역 철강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또 국산으로 둔갑한 중국산이 당국에 적발되고 있습니다. 임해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시중에 값이 싸고 품질이 떨어지는 중국산 철강재가 범람하고 있습니다. 올 들어 지난달까지 포항세관을 통한 철강 제품 수입액은 이십칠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늘어났습니다. 국내 전체로는 지난달까지 천삼백구만 톤이 수입돼 작년 같은 기간보다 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중국산이 칠백육십삼만 톤으로 삼십일 점 이 퍼센트 늘어났습니다. 중국산 수입이 늘어나면서 지역 철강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H형강을 많이 생산하는 현대제철은 최근 중국산 H형강 제조업체를 무역위원회에 제소하는 등 대응에 고심하고 있습니다.
관련 업체들과 공동으로 제품의 원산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케이스 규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또 중국산 가운데 일부는 원산지 표시 없이 유통되거나 국산으로 둔갑해 팔리고 있습니다. 포항세관은 지난달 원산지 표시 위반 단속에 나서 중국산임을 표시하지 않은 H형강 이백 톤을 적발했습니다.
이번에 적발된 업체는 일 차적으로는 시정조치했지만은 어, 다음 이 차적으로부터는 과징금을 부과하는 등 어, 단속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.
늘어나는 중국산 철강재로 지역업체와 소비자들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어 관계당국의 원산지 단속 강화와 소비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. 엠비씨 뉴스 임해도입니다.